안녕하세요. 백지영상의 경교생입니다. 오늘은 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을 좋아하냐 안 좋아하냐라고 얘기를 하면 술을 그래도 맛을 느낄 줄 알고 좋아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술에 대해서 이런저런 생각들이 있고 그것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저는 술을 혼자 마시지 않습니다. 실은 오늘 이 <laughs> 영상을 찍게 된 계기도 지금 제가 호텔에서 혼자 1박을 하고 있는데 온 김에 좀 재밌는 곳에 와보자 싶어가지고 스카이 라운지에 있는 바에 오게 되었어요. 바에 와서 이제 뭔가 영상도 찍고 재밌는 일도 하면서 제가 술을 혼자 있는데 한번 시켜봤습니다. 그런데 이걸 먹을지 안 먹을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안 먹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테스트를 해보려고 지금 여기에 왔고요. 오늘 안 마시는 상태로 아마 갈 것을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다시 <laughs> 얘기를 돌아가면 이제 술은 혼자 마시지 않고요. 술을 안 마시기 시작했던 시점은 제가 혼자 한 5년 전쯤에 퇴근을 하면서 금요일마다 술을 항상 사가고 이제 술을 마시면서 금요일 저녁을 보냈었어요. 재밌는 영상 같은 것들을 보면서요. 그러다가 어느 날 술을 꼭 마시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는데도 제가 자동적으로 술을 사는 모습을 보고서 되게 소름이 돋았었어요. 되게 습관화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게 무서운 일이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술을 혼자서 먹는 일을 그만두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이후로부터는 지금까지 술을 한 번도 혼자서 마신 적이 없습니다. 두 번째, 최대한 맛있는 술을 마신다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술은 기본적으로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와인이 좋다고 하는 얘기도 있지만 보편적인 알코올이 몸에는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굳이 반례를 찾으려면 할 수 있긴 하겠지만 저는 보편적인 알코올의 관점에 있어가지고 술이 몸에 좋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술만이 줄 수 있는 그 즐거움이 미각적인 즐거움이 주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럴 때에는 그 술을 마시는데 그것이 아니고 술이 주는 외적인 분위기, 뭔가 분위기라든지 아니면 다른 형태, 술이 아닌 다른 것들이 대체 가능한 형태의 즐거움을 주는 경우에는 저는 최대한 다른 형태로 대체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 자체가 주는 이 미각적인 즐거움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세 번째, 술을 마실 때는 좋은 일로 마시려고 합니다. 좋은 일은 나누면 커지고 이제 나쁜 일은 나누면은 반이 된다, 힘든 일은 나누면 반이 된다라고 하지만 힘든 일이 있으면 일단 힘든 일부터 해결을 하기 위해서 에너지 보존도 하고 또 체력도 이제 정신도 말끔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이 해결된 이후에 좋은 일로 바뀐 이후에 술을 같이 마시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좋은 일이 있을 때 술을 마시는 편입니다.
네 번째, <clears throat> 처음 만난 사람과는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술을 마신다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 정신적이나 이제 육체적으로 약한 환경에 노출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처음 만난 사람은 이제 처음 만난 사람이기 때문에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해서 저 자신의 이제 정신을 지키기 위함도 있지만 있고, 그리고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제 정신이 또렷한 상태에서 만남을 시작을 하고 싶기 때문에 처음 만난 사람과는 술을 마시진 않습니다. 다섯 번째, 술을 마실 때는 차를 가져가지 않습니다. 음주운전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음주운전을 하는 거는 술을 마셨기 때문에 음주운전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무슨 동어반복 같은 얘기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실상은 조금 다르긴 합니다. 술을 마셨기 때문에 스스로의 판단력이 흐려지고 평소에 하지 않는 선택을 하고, 그리고 같이 마시는 상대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상대 역시 이제 평소에 판단력이 흐려졌기 때문에 좀 나쁜 선택을 하더라도 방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을 마실 때는 차를 가져가지 않습니다. 그냥 뭐 대중교통을 타고 가고, 차를 끌고 가는 것보다 실은 택시비가 훨씬 싸게 먹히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래서 택시를 이용을 해서 돌아오는 게 늦더라도 돌아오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제가 한번 해보고 싶은 내용인데요. 지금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이거는 술에 한 잔 한 잔마다 의미를 가지고 축하하는 이제 술 마시는 습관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술을 마신다라고 하면서 그 한 잔 한 잔, 그 한 모금 한 모금에 의미를 기울이면서 중국인들은 술을 마신다라고 제가 뭐 좋아하는 학교 동기, 학교 형님 중에 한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나도 언젠가는 그 한 잔 한 잔 의미를 담아서 의미를 담고 기쁨을 나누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부분은 한번 실천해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술에 대한 내용 뭐 저만의 생각이고요. 언젠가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과도 술 한 잔을 기울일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백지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